서울는 연합뉴스, 윤보람 기자는 현대자동차 005380는 2018 피파 러시아 월드 컵을 맞아 세계적인 밴드 마룬 5와 함께 글로벌 브랜드 캠페인을 벌인다고 11일 밝혔다. 현대차는 마룬 5와 협업해 밥 말리의 명곡인 3 Little Birds THR 의 Little Birds를 브랜드 캠페인 곡으로 리메이크했다. 월드컵 기간에 이 곡을 배경음악으로 활용하고 스마트, 스마트와 혁신, innovative 이란 브랜드 메시지를 담은 현대차의 TV 광고를 전 세계에 방영한다. 축구 경기장을 배경으로 촬영된 이번 광고에서는 주차장에서 벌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을 예방하는 현대차 신형 싼타페의 안전 하차 보조 기술 C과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차 SUV 코나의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술 FCA 이 소개된다. 3 Little Birds는 마룬 5의 디지털 싱글 음반으로 지난 9일 글로벌 시장에 동시 발매됐다. 이 곡의 뮤직비디오에는 현대차의 친환경 수소전기차 넥소 NEXO가 등장한다. 나무, 물, 모래 등 천연 물질로 이뤄진 댄서들과 함께 춤을 추는 모습으로 형상화됐다. 해당 뮤직비디오는 미국 그래미상 수상자이자 한국 태생의 세계적인 CF 뮤직비디오 감독인 조셉 칸이 제작했다고 현대차는 전했다. 현대차 관계자는 3 Little Birds 음악을 통해 현대차의 스마트한 안전 기술로 걱정 없이 편안함을 누리자는 메시지를 소비자에게 알릴 것이라고 말했다. 현대차는 1999년부터 국제축구연맹 피파 공식 후원사로 활동하고 있다. bryon@yna.co.kr 2018년 6월 11일 9시 55분 송고.